광명 우수급 제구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. 광명 우수급 제구경주 사 번 김영경, 사 번의 김영경 선수가 책임 선두입니다. 사 번 뒤쪽으로 이 번 심상훈 선수와 일 번 김일규 선수, 그리고 오 번의 이로키 선수 뒷자리 삼 번 김원호 선수, 육 번의 이상경 선수 뒤로는 칠 번의 양기원 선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움직임 가져가는 오 번의 이로키와 뒤쪽 삼 번 김원호, 오 번과 삼 번 선수들이 외선 탑니다. 앞쪽으로 올라가는 오 번의 이로키, 그리고 바깥쪽 삼 번 김원호. 선두가 된 오 번의 이로키 선수 앞쪽으로 삼 번의 김원호 선수가 위치합니다. 충남 계룡, 이제 새롭게 생긴 팀에 들어간 삼 번의 김원호 선수가 이제 선두가 됐고, 바깥쪽으로 오 번, 오 번의 이로키 선수가 계속해서 자리 바꾸고 있습니다. 현재 득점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사 번 김영경 선수가 되겠습니다. 구십삼 점대 점수. 하지만 김영경 선수 이번 회차는 조금 아쉽게 아직까지 입상 기록이 없는 상황. 어제 경주에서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는 오 번의 이로키 선수가 긴거리 승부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오늘도 과연 긴거리 승부를 펼칠지. 하지만 이제 뒤쪽의 선수들이 조금씩 움직임을 가져갑니다. 이번에 심상훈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왔고 그 앞쪽에는 삼 번의 김원호. 삼 번의 김원호 선수는 이번 회차 마크 삼 착을 두 번, 두 번 기록했습니다. 이 번의 심상훈, 칠 번의 양기원, 육 번, 일 번 선수들이 따라 나서고 있는 상황. 바깥쪽으로 이 번의 심상훈 선수가 나왔고 이어서 칠 번의 양기원, 그리고 육 번과 일 번까지. 이번에 심상훈 선수 뒤쪽에 있는 칠 번의 양기원 선수, 어제 경주 이제 긴거리 승부로 또 입상 기록 있는 선수, 오늘도 긴거리 승부를 펼칠 듯 보입니다. 속도 내고 있는 칠 번의 양기원, 그리고 뒤쪽 이어서 육 번의 이상경 선수와 일 번 김일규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갈 때 오 번 이로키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오 번의 이로키, 하지만 여기서 칠 번의 양기원도 속도를 내고 육 번의 이상경이 일단 가로막습니다. 칠 번, 육 번 바깥쪽으로 오 번, 육 번과 오 번의 몸싸움이 펼쳐지면서 오 번의 이로키가 힘을 잃었고 육 번의 이상경이 자리 두 번째를 지켜냅니다. 사 번의 김영경이 이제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. 뒤쪽에 탄력받는 건 삼 번의 김원호, 칠 번과 육 번은 여전히 앞서 나가고 칠 번과 육 번, 일 번, 육 번과 칠 번, 일 번입니다. 엄청난 신경전 그리고 접전, 육 번 이상경 선수가 이겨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